안녕하세요. 탁송하는 대리기사 탁대리입니다. 여러분들은 일을 하시다가 길을 물어보시는 대리기사님들을 만난 적이 있으신가요? 올해 들어 유난히 길을 물어보시는 기사님들이 많아졌다고 느껴지는 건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지도를 찾아서 알려드리곤 하지만 저도 바쁜지라 그냥 지나칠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이버 지도 활용법. 현재 지도 어플로는 카카오맵, 네이버 지도, 구글맵 등 여러 개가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 네이버 지도를 주로 쓰고 있습니다. 네이버 지도를 쓰는 것은 편한 것도 있지만 일단 빠릅니다. 지도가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되고 사용법도 다 비슷하니까 하나만 잘 아셔도 다른 프로그램 역시 사용하기 쉬우실 거예요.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네이버 지도를 검색하고 설치해줍니다. 네이버 지도를 설치하시면 이렇게 지피에스 기준으로 위치를 잡아줍니다. 여기서 검색창을 클릭하시고 원하시는 검색 장소를 쓰신 다음에 검색을 하시면 아래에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 내가 찾고자 하는 목적지를 클릭하시고 맨 아래 도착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현재 내 위치에서 도착지까지 가는 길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대중교통, 두 번째는 차량으로 이동, 세 번째는 걸어서 가는 방법, 네 번째는 자전거로 가는 방법인데요. 저는 휠이 있기 때문에 네 번째 방법을 주로 이용합니다. 요즘은 음성으로도 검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용하기 편하실 거예요. 앞으로 길 물어보지 마시고 네이버 지도 많이 활용해 보세요. 이상 탁대리 일 분 꿀팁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뿅!